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캣인어독스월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지속적으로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캣인어독스월드의 대형 호재를 정확하게 입수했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릴 거고요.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캣인어독스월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캣인어독스월드가 지금 현재 많이 빠지고 있는데, 자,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때 터지기 직전에 이때 딱 들어가서 정말 수직 상승 바로 나와가지고 오 원째 껐기 때문에 진짜 육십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어요. 자, 특히나 우리 소통방에서는 보통 고배로 진입을 하다 보니까 삼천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자, 정말 수익 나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리고요. 지금 오 원 딱 찍고 나서 이렇게 내려오기 시작을 한 건데, 제가 방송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었지만 이 오 원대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라서 이 오 원대를 좀 강조를 많이 드렸어요. 자, 여기 차트로 일단 보시면은 월봉이고요. 자, 월봉 차트인데, 자, 예, 과거에도 이랬던 전적이 있지만 상당히 강력하게 지지로 작용을 하고 저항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맞으니까 이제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오 원대는 돌파를 못하고 밀렸다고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다시 한번의 돌파가 세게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나 지금 캣인어독스월드는 가격대 자체가 그렇게 무리가 있는 가격대가 아니에요. 충분히 대응 잘하면은 수익 보실 수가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대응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타점에 대해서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캣인어라고 연락 주셔서 입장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뮤의 트위터에 보니까 나는 결코 씨백스에 물러서지 않을 것이다 라고 글이 올라왔는데, 자, 결국에는 다시 한번의 시세 상승을 예고를 하고 있어요. 자, 아무래도 뮤가 최근에 폭등을 일으키면서 거래량이 이 등이나 차지를 했었는데 이 도지코인을 이겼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의 폭등이 기대가 되고 있는 거고요. 자, 특히나 최근에는 바이낸스 알파에까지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바이낸스 상장 기대감이 있어요. 그리고 바이낸스가 최종적으로 바이낸스에 상장을 시킬 때 보는 항목들이 있는데 이 최종 평가에서 다음 같은 상황을 우선시한다라고 나오죠. 그래서 특히나 이 거래 수요를 많이 봅니다. 이 거래량을 많이 봐요. 굉장히 우선시하게 본다라고 항목이 나와 있는데, 자, 캣인어독스월드는 최근에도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터졌고요. 자, 바이낸스 알파에 올라와 있는 코인들을 시가총액 순서대로 나열을 하게 됐을 때 온도가 지금 일 등이에요.
그리고 이제 버추얼 프로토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침스라는 밈코인인데, 자, 침스는 바이낸스에 상장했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내려보면 에이셔 다음에 캣인어독스월드예요. 지금 시가총액이 이천칠백억 선인데 지금 밈코인 치고서는 바이낸스 알파에 올라와 있는 밈코인 중에 이 등이에요. 일 등이 침스인데 침스는 최근에 바이낸스에 상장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 상장할 밈코인은 캣인어독스월드가 될 가능성이 정말 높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준비를 하셔야 되시고요. 특히나 바이낸스가 거래량을 많이 보는데 지금 캣인어독스월드는 거래량 면에 봤을 때 지금 바이낸스 알파에 올라와 있는 코인 중에 구 등이에요. 그래서 지금 거래량도 밀리지가 않습니다. 거래량이 하루에 일거래량이 칠백구십억가량은 지금 터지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에이쇼보다도 지금 더 많이 터지고 있거든요. 자, 지금 밈코인으로서는 정말 지금 사, 최상위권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이낸스 상장 지금 준비하셔야 되신다라고 보고 있는데, 자, 캣인어독스월드 지금 현재 삼 원대고요. 일단은 이 뮤코인의 가격대 자체가 지금 현재 정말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라도 혹시라도 물리셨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는 코인이에요. 그래서 대응만 잘 하시면은 수익 크게 볼 수가 있으니까 우리 소통방에서 타점 대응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하면 되시고요. 자, 특히나 이 십팔 원대에서 매수 들어가신 분들은 바닥을 한번 잡아줘야 됩니다. 최근에 이 폭등했을 때 놓쳐가지고 아쉬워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신데 다시 한번의 기회가 세게 오니까 지금부터 준비하셔가지고 다시 한번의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저는 캣인어독스월드의 운영진을 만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극비의 정보를 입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대형 호재인데 저는 이 호재가 언제 터지는지 알고 있습니다. 자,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 시점에 대해서 다 말씀을 드렸어요. 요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 번호로 캣인어 세 글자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정보 제공 백 퍼센트 무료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호재랑 터지는 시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금 캣인어독스월드 빠지니까 대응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극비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 정보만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은 대응이 훨씬 수월해지실 거예요. 자, 정보를 알아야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정보가 부재하면은 내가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수익률이 낮을 수밖에 없어요. 저는 백 퍼센트 무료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저한테 문자만 간단하게 캣인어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이 사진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저는 운영진을 만났기 때문에 이 가방을 입수를 한 거예요.
자, 캣인어독스월드는 온라인 스토어를 하지 않습니다. 물건을 판매하지 않기 때문에 절대 이 가방을 얻을 수 있는 루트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만났기 때문에 대형 호재를 입수를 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일단 바이낸스뿐만이 아니라 코인베이스 상장 기대감까지 지금 있고요. 그리고 상장 요청이 들어갔기 때문에 최대한 최종 승인이 나기 전에 그러니까 뮤를 열심히 모아가라고 하는 답변이 왔다 보니까 정말 지금 준비를 하셔야 되는 타이밍이세요. 자, 게다가 지금 금리 인하가 긴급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사실 시장에 완전히 폭탄을 맞은 것처럼 막 떨어지고 있는데 이럴 때 기회가 오니까 준비를 하셔야 되세요. 트럼프가 금리 인하를 선호한다라고 했는데 금리 인하 최적의 시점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파월을 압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빠르면은 유월부터 금리 인하를 해서 내년 일월까지 그냥 쭉 스트레이트로 금리 인하 할 수가 있으니까 지금 준비하셔야 되시고요. 자, 코인 시장이 지금 뭐 시즌 종료다 이런 말도 있는데 절대 종료는 아닙니다. 왜냐면은 지금 기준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인데 지금도 이거 고금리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제로금리였다가 오 점 오까지 쫙 올렸었던 건데 지금 금리 인하는 거의 시작도 안 했어요. 그래서 금리 이제 내려가면은 코인 시장은 정말 대불장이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빠졌을 때 엄청난 기회가 찾아오니까 정말 준비하셔야 되세요. 그래서 우리 소통방에서는 수익이 이렇게 크게 나고 있는데, 그러니까 보통은 그러니까 매매 한 번 했는데 삼만 달러 이상씩은 벌어가세요. 자, 왜냐면은 오십 배나 백 배로 진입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장이 안 좋다라는 건 다들 아실 건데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돈을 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 퍼센트 수익 날 때 내가 백 퍼센트 수익을 낼 줄 알아야 그렇게 해야 수익이 납니다. 그래서 오십 배, 백 배로 진입을 하고요. 우리 소통방에서 타점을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 퍼센트 수익을 낼 때 내가 백 퍼센트 수익을 내줘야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는 건데 백 배로 진입을 하고요. 그래서 특히나 불장에서 이렇게 진입을 하면은 졸업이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우리 소통방에서는 졸업자분들이 나오시기 때문에 졸업을 목표로 하고 가시는 분들은 저한테 캣인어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소통방에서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캣인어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최대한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캣인어독스월드의 트위터에 보면은 이렇게 사진이 올라와 있는데 항상 이렇게 쥐가 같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없는 척을 하지만 항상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이든 필요하면은 얘기해 라고 하면서 쥐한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항상 없는 척을 하지만 등장을 하고 있어요. 영상이 있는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단독 영상까지 올라왔는데요. 이렇게 단독으로 올라왔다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캣인어독스월드의 개발자의 주소를 추적을 했어요. 그러니까 팔백팔십팔억 개를 발행을 한 주소인데, 자, 이 주소에서 새롭게 토큰이 발행이 돼서 육십억 개가 들어오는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자, 바로 이 코인이 G코인이었어요. 정말 대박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재단 측에서 언급을 했지만 이 렛이 메인 캐릭터고, 메인 캐릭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사진에도 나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저는 그렇기 때문에 삼십이만 개 구매를 완료를 했습니다. 자, 밈코인 같은 경우에 내가 만 원 투자해보니까 진짜 일억까지 상승이 가능한 그런 펌핑이 나올 수가 있는 거는 이렇게 극초기 단계에서 진입을 해봤을 때 이러한 상승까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 저는 삼십이만 개 구매 완료했고요. 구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캣인어 세 글자 연락 주시면 최대한 오픈해드릴 건데요. 아무래도 홀더 수가 지금 이십팔 명밖에 없고요. 완전히 전 세계에 이 코인을 아는 분들은 삼십 분도 되지 않아요. 정말 극비급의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하루에 열 분 안쪽으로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최대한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정보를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카보수라는 밈코인이 다시 한번 공식적으로 런칭을 하면서 엄청나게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보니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역대급의 밈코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왕이 돌아왔다라고 하는데 바로 카보수예요. 공식적으로 이제 런칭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강아지 밈코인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정말 대박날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제가 소개해드리는 거고요. 이 카보수는 원래부터 유명한 밈코인이에요. 그래서 이 도지코인의 모티브가 된 강아지인데 이 카보수는 도지코인이 출시가 되기 전부터 인터넷에서 상당히 유명했습니다. 특히 표정 덕분에 굉장히 유명해져서 인터넷에서 상당히 유명해지면서 시바도지라고 불렸었어요. 자, 그래서 도지코인의 모티브까지 된 건데 이 카보수라는 밈코인도 엄청 많이 생겨나서 이 카보수를 극초기에 매수하신 분들이 천 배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극초기에 영이 네 개였다가 영이 한 개가 됐거든요. 그래서 천 배가 됐고요. 만 원 넣으니까 천만 원이 되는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카보수 극초기에 잡으신 분들은 정말 대박이 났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바로 이 카보수 코인이 다시 한번 재출시가 됐습니다. 카보수가 오늘 밤 공식적으로 거래를 시작하고 새로운 토큰을 가져왔다. 협조와 기다림에 감사드린다 라고 소개가 되어 있는데 싱가포르 재단이 선두를 달리면서 카보수가 재출시되었음을 엄숙히 알립니다. 백 개 상위 커뮤니티를 통합해서 재창조하는 데 앞장을 서고 있고 카보수의 새로운 높이이고 함께 새로운 신화를 목격합시다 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재출시가 되자마자 정말 빵하고 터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출시가 된 지 며칠밖에 안 됐는데 지금 신고가가 연이어서 나오고 있어요. 정말 지금 시세가 더 올라갈 거다라고 보는 이유가 지금 거래소랑 벌써 이벤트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지금 새롭게 재출시가 됐기 때문에 이제 상장이 계속 나온다라는 거죠. 자, airdrop 이벤트가 사월 구일까지인데 지금 사월 칠일이기 때문에 단 이틀밖에 안 남았습니다. airdrop 신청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airdrop 신청 방법 말씀드릴 거예요. 최대한 저한테 연락 주셔서 정보 얻어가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이 카보수 재출시 하자마자 정말 폭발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데 지금 게다가 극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진짜 거래소 상장을 더 하기 전에 선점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 번호로 저한테 문자 발송해 주시면은 제가 구매 정보 그리고 상장, airdrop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정말 기회가 됩니다. 저한테 연락 주셔서 정보 얻어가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조심하셔야 될 거는 이 카보수는 너무나도 인기가 많은 코인이기 때문에 예전부터 엄청나게 밈코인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름이 똑같은 코인들이 천 개가 넘어요. 그래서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정확한 정보 얻어 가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